안녕하세요, 촌놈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종목 피앤이솔루션이라는 기업을 가지고 왔고요. 일단 얘네들의 회사 개요를 보기 전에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저희가 포트폴리오를 이제 구성해 나가야 되는데, 이 포트폴리오 구성 관점에서 봤을 때 2차전지라던가 아니면 AI 쪽 그리고 5G 쪽은 워낙 산업 성장 기대감이 높은 섹터다 보니까 저희가 포트폴리오에서 꼭 노출을 좀 어느 정도는 가져갈 필요가 있는 산업군들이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이러한 생각의 연장선상으로 해서 2차전지가 저는 가장 빠르게 실적으로 가시화될 가능성이 이제 높은 섹터라고 판단을 하면서 2차전지와 관련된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2차전지의 후공정에 속하고 이와 관련돼 있는 장비를 생산하는 기업이 이 피앤이솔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간략하게 뭔가 더 설명드리기 전에 회사 개요 간단하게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주가는 현재 13,000원 정도 되고 주식수는 1,400만 주, 시가총액은 1,888억 정도 됩니다. 대주주 지분은 35.88%라서 절대 작지 않은 지분이고, 그리고 이제 저번에 파마리서치 프로덕트랑은 다르게 미상환 전환사채랑 신주인수권 무사채가 있더라고요. 얘를 다 이제 전환됐다고 가정을 하면 1,500만 주 정도 됩니다. 그랬을 때 13,000원 기준 잠재 시총은 1,961억 원으로 대략 한 80억 가량 늘어나는 수준이다 정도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피앤이솔루션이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보기 전에 간단하게 이 얘네들이 2차전지라고 했잖아요. 2차전지면 결국에는 그 전방 산업이 전기차 섹터인데 이 전기차 산업이 어떻게 좀 이루어져 있는지를 먼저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유럽 전기차 판매량이 호조돼 있는데 여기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게 지금 3월 전기차 판매 현황이고, 유럽을 봤을 때 독일 109%, 전년 대비해서 지금 이 3월에 109%, 영국 108%, 지금 노르웨이랑 스페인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기차는 중국에서도 크게 성장하고 있지만 중국과 거의 비등비등하게 유럽에서도 이제 큰 폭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추세고, 미국은 조금 규제가 덜해지면서 좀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국과 유럽이 이끌어가는 시장이 전기차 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 이 3월달 판매량이 이 코로나 대비해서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줄어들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늘어났어요. 그러면은 이 부분이 진짜 크게 의미가 있나라는 부분을 봐야 되는데 지금 이렇습니다.
3월에 보면은 지금 3월 16일부터 이게 지금 전기차 생산이 중단되는 스케줄을 정리한 표인데 3월 16일부터 해가지고 생산 중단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3월 그 초반에는 계속해서 생산이 이뤄졌다는 것을 알 수 있고 17일, 18일, 20일이 가면서 계속해서 생산 중단 또는 중단 예정인 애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게 생산 중단이 된다는 게 기존에 확 되는 게 아니라 언제부터 될 거야 라고 먼저 발표가 나고 진행되다 보니까 이 표를 작성한 이 신영증권 리서치센터 쪽에서 입장을 보면은 이게 이렇게 생산 중단이 되기 이전에 딜러들이 먼저 선 판매를 많이 했을 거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실적도 아까 전에 본 그 생산량 증대된 부분에 계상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 코로나 영향을 온전히 반영한 4월 달까지도 봐야 한다라는 의견입니다. 저도 이 부분에 동의하기 때문에 4월달 전기차 판매량이 어느 정도 감소할지 또는 증가할지를 봐야 2차전지 섹터의 그 반등도 설명이 되구나, 아니면은 과열 또는 너무 빠른 기대다, 이것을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피앤이솔루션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피앤이솔루션 같은 경우에 일단 2차전지 생산이 공정 과정을 보면은 전극 공정이 있고요. 그리고 그 과정을 거치고 나서 조립 공정이 있고 그 이후에 활성화 공정을 거치는데 이 활성화 공정, 이 후공정에서 포메이션이라는 장비랑 사이클러라는 장비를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바로 이건데요. 이게 포메이션, 이 사이클러 장비인데 이게 워낙 뭐 기계다 보니까 별로 재미는 없어요. 친근하게 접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다 보니까 그럴 수 있는데 이 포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가 완성이 되고 나서 숨을 불어 넣어주는 활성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이클러 장비는 이 활성화 공정을 다 거친 뒤에 실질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수명이라던가 그런 질적인 성능 부분을 체크하고 검사하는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 중대형 전지 쪽에서는 이게 활성화 공정이 전수조사예요. 랜덤하게 뽑아가지고 몇 개만 하는 게 아니라 전수조사다 보니까 이 포메이션 장비랑 사이클러 장비는 무조건 필요하다. 그리고 배터리 생산 능력이 전방 산업에서 확대하면 확대할수록 이 포메이션 장비, 사이클러 장비처럼 활성화 장비의 수요는 더 많아질 거다. 따라서 피앤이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밑에도 적어놓긴 했는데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이 전방 산업의 신규 투자, 2차전지 생산에 대한 신규 투자가 동사의 실적에 지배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 부분. 그래서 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포메이션이랑 사이클러 같은 경우에 지금 2차전지는 전공정 같은 경우에는 기술 장벽이 낮아서 시장 경쟁에 돌입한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포메이션 사이클러 같은 경우에는 이 rappor도 중요하거든요. 기술력뿐만이 아니라 트랙 레코드라고 하죠. 얘는 지금 피앤이솔루션 같은 경우에 이 활성화 장비 쪽 시장에 선점을 해서 지금 국내 3사 배터리 업체에다가 지금 계속해서 납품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점유율로 보면은 각각 포메이션이 40%, 사이클러가 70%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쌓아왔던 트랙 레코드를 기반으로 해서 신뢰성을 쌓고 있고 기술력도 지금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의 그 시장에서의 포지션을 매우 견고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프리미엄 요소라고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최근에 중국향 수출 규모가 매우 커졌고 동시에 유럽 같은 경우에도 수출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전에는 중국이 거의 90% 이상 수출에서 중국이 90% 이상 차지를 했었는데 지금은 유럽이 10% 이상을 차지하면서 너무 중국으로만 의존하지 않는 수출 구조를 가져가고 있다. 이 부분도 좀 플러스되는 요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피앤이솔루션은 수주 산업이기 때문에 2020년도 3월 기준으로 해서 수주 잔고가 1652억, 그리고 이게 매출로 찍히는 데까지 대략 4에서 6개월 정도 걸리니까 올해 내로 다 매출이 인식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매출 채권 같은 경우에 얘네들 재무제표를 보면 지금 2배 이상 확대가 됐고 재고 자산도 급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고 축적도 엄청나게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미 지금 대비하고 있는 거죠. 매출 채권도 많이 늘어나서 추후에 현금화되는 자산들도 많다. 그리고 지금 작년부터 시작해서 지금 올해 6월에 완공 예정인 신규 공장도 있고요. 이 신규 공장이 완공이 되면은 기존 capa에서 2배, 최소 2배 이상은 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하금투 리서치에 따르면 5천억 정도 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 현재 capa는 1,400억 정도입니다. 공장 가동률은 93.18%라서 거의 풀로 가동하고 있는 상황이라 확실히 그 수요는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다. 공사가 잘 돌아가고 있다라고 지금 나타내줄 수 있는 지표고, 추가적으로 다른 사업 부문 쪽 보면은 크게 유의미하지 않습니다. 매출액 기준으로 보면. 그래서 2차전지 쪽 후공정에 포함되는 포메이션과 사이클러가 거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피앤이솔루션. 그 매출 구성 보면 2차전지 전원 공급 장치 기타 있는데 이 두 개는 거의 뭐 무시하셔도 되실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이 2차전지 쪽입니다. 예전에 지금 911억 정도 하던 게 지금 1295억 정도 매출을 달성했고, 국내는 소폭 하락했는데 해외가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지금 해외만 봤을 때도 대략 거의 한 470억 정도 늘어났다고 볼 수 있죠. 그런 상황이고, 이걸 보면은 지금 2차전지 실적 성장세가 뚜렷하고 그중에서도 수출, 그중에서도 또 중국이 엄청난데 중국 408억 정도 됩니다. 유럽도 근데 작지 않아요. 절대. 유럽 131억 정도 되고, 작년에 유럽발 수출을 보면은 10억 정도였는데 10배 이상 증가한 거죠. 따라서 유럽 성장세가 무섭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유럽의 전기차 3월 생산량이 늘었다 하더라도 4월에 그 코로나 영향을 확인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온전한 코로나 영향, 따라서 이 부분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는 게 좀 핵심이고요. 그리고 81억 정도 투자해서 신공장 증설하는 거 말씀드렸고, 국내 3대 배터리 같은 경우에 업체 같은 경우에도 지금 lg화학, 삼성sdi, SK이노베이션인데 각각 이만큼 신규 증설을 신규 생산 능력 확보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 피앤이솔루션을 이용하게 되면서 피앤이솔루션의 매출 또는 신규 수주도 증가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얘네 전방업체 이 3사의 그 신규 증설이 계획대로 되는지를 계속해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lg화학 관련해서 리포트를 보면은 다른 건 다 모르겠고 지금 생산 능력 관점에서 보면은 20년 말 이 정도 기가와트 그리고 이 정도 기가와트 guidance를 유지한다. 축소 안 했죠. 중국은 남경 증설 이후에 길리와의 JV 조인트 벤처 증설이 차질 없이 진행 중이다. 이런 부분이 연기가 되면 피앤이솔루션의 실적이 조금 낮아질 수 있다. 근데 지금 현재 유지되는 상황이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여전히 우려스럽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valuation으로 넘어와야 되는데, valuation 같은 경우에 현재 이 기준으로 할 거고, 조금 이상했던 게 이 보면은 지금 컨센서스를 만들어낸 애널리스트가 2명밖에 없는데 최소가 1,700억, 220억, 186억인데 지금 보면은 여기 평균이어야 되는데 영업이익이 최소보다도 낮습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자체적으로 반영이 된 것 같은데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 설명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valuation 하는 입장에서 보면 지금 이게 보수적으로 매출이 낮게 잡혀 있으니까 저는 그냥 이 수치를 가지고 지금 valuation을 했고요. valuation 지금 multiplier 같은 경우에는 각각 10, 12, 15인데 평균적으로 2차전지의 장비업체 12.6배 정도 줬습니다. 정확하게 후공정 같은 경우에는 피어들이 다 비상장이라서 얘를 순수하게 피앤이솔루션을 순수하게 비교할 만한 피어 그룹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조금 안타깝긴 한데 value 할 때는 조금 그러면 어려운 부분이 있겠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일단 valuation을 제가 직접 하기 전에 이 부분 먼저 설명드리려고 할게요. 대부분 반도체도 그렇고 2차전지도 그렇고 장비업체랑 소재업체랑 나뉘게 되고, 소재업체는 좀 valuation이 보통 높습니다. 장비업체보다. 그 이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소재업체는 그 전방산업단의 매출이 확대가 되면은 판매량이 많아지면 계속해서 써야 되는 소모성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점진적인 증가가, 매출 증가가 계속해서 되고, 그리고 매출 변동성도 꾸준하죠. 이게 판매가 되면 계속 써야 되는 소모성이니까. 그리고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도 20% 이상 돼서 수익성도 좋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얘네들은 value를 주는 이 value가 높고요. 30배, 많이 줄 때는 40배도 갑니다. 30배, 40배가 계속해서 유지가 돼요. 장비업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략 12.8배 정도라고 나와 있는데, 왜냐면 장비업체는 기본적으로 수주산업이고, 이 수주산업에 따라서 얘네들은 100억 하다가 500억, 1000억 이렇게 퀀텀 점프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만약에 추가적인 증설이라든가 capex 확대가 전방산업단에서 없으면 얘네들은 수주 절벽, 그러면서 매출이 쇼크가 일어나죠. 실적 쇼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당연히 변동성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수익성 같은 경우에도 피앤이솔루션도 약간 영업이익률이 한 12% 정도 되는데 영업이익률이 10% 정도 안팎이라서 소재업체에 비해서 2분의 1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장비업체가 원래 보통 이제 valuation이 낮고 지금 평균적으로 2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장비업체는 12.6배 정도 받고 있다고 지금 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0.6 그냥 떼고 쿨하게 보수적으로 12를 가지고 왔고요. 다만 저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일단 2차 전지 그리고 전기차 섹터가 워낙 초입부 단계고 크게 이제 확대될 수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신규 증설은 계속해서 발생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저평가 요인 중에 하나가 되는 그 실적 변동성 그리고 퀀텀 점프 이런 부분이 다 해소가 되죠. 지속적인 이제 수주가 되면은 실적도 차근차근 계속해서 증가가 할 거고 수주에 따라서 매출이 발생하니까 매출 변동성 또한 작아질 겁니다. 따라서 이 12배 매우 보수적이라고 판단합니다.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어요. 다만 그 실적 성장률이 엄청나게 커질 거기 때문에 소재 업체만큼은 아니더라도 조금은 더 valuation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12에서 15배 정도 여기서 저는 이제 왔다 갔다 할 거고, 장비업체에 20배까지 가는 거는 저는 좀 무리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이쪽 부분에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는 12배를 줬고 중립을 썼는데요. 중립은 여기 반, 여기 반, trailing 반, 작년 실적 반, 그리고 기대 반 해서 지금 12배 때리면은 13,800원 정도 나옵니다. 현재 주가가 10,300원이니까 미래 그 성장 생각 안 하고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은 얘가 그렇게 싸진 않아요. 단 계속해서 성장하는 건 당연시 되는 부분이고, 지금 현재 제가 쓰고 있는 이 지금 컨센서스도 하단에 거의 가깝습니다. 그래서 매우 보수적인 거라는 거 이제 고려하셔서 좀 작성하시면 될 것 같고, 얘가 만약에 220억이다 하면 15,000원이에요. 그러면 지금 2,000원이나 싸잖아요. 그럼 얘는 지금 싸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저는 워낙 보수적으로 접근하니까 13,800원으로 가는 거고, 추후 성장할 때는 근데 제가 지금 이 실적 잡은 것도 여기서 초과로 실적을 달성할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봐집니다. 왜냐면 코로나로 인한 영향은 어쩔 수 없지만 신규 증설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굳이 축소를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돼버리면은 신규 수주가 계속 쌓이게 될 거고, 그 신규 수주를 토대로 실적 성장은 지속적으로 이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에 만약에 이연이 됐다고 하면 이 이연된 수요는 없어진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이연돼서 2021년, 2022년도에 실적으로 무조건 잡힐 수밖에 없는 전기차 섹터의 위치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value는 15배를 줬습니다. 이 value를 15배 준 이유는 이 실적 성장이 지금 현재 컨센보다는 높아질 거다. 2020년도에 만약에 달성을 못하더라도 결국 2021년, 2022년도에는 성장을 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래의 그 추후에 잡히게 될 추가 실적 부분에 대한 고려를 여기서 못 해주니까 여기서 해주자. 그래서 15배 정도 줬습니다. 현재 컨센을 15배 정도 하니까 18,600원 정도 되더라고요. 이 부분도 근데 솔직히 아무튼 제가 지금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매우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입니다. 따라서 18,600원을 1차 목표가로 잡아도 되는데, 저는 워낙 보수적인 성향이 강해서 지금 얘를 갖고 왔어요. 이 220억 최대, 이게 지금 저는 실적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봐지기 때문에, 왜냐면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해도 수주가 1650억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거든요. 1650억 정도 되는데 1년 매출이 1700억 밖에 안 돼? 저는 이건 아니라고 보고 추가적인 실적이나 추가적인 수주가 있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2000억대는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실적을 가지고 오면서 12배를 때리면은 17,500원 정도 돼요. 그래서 1차 목표가 17,500원, 30% 매도, 여기서 30% 매도, 나머지는 홀딩. 이런 식으로 저는 접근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견 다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 다 이제 고려된 부분이고, 투자를 하면서 주의할 점은 저렴하지는 않다라고 했지만 이것도 아무튼 보수적인 생각인 거고요. 다른 걸 보는 이제 어떤 걸 보냐에 따라서 충분히 현재 피앤이솔루션 저렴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공장 증설 등 해서 파마리서치 프로젝트처럼 이제 가동률이 안 받쳐주면은 못 받쳐주면 고정비 상승으로 인한 실적이 좀 깨질 거니까 이 부분 참고해서 계속 봐야 되고, 코로나 여파는 이제 피해갈 수 없어요. B2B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 부분 계속해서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으로는 성장을 아예 전혀 가정을 안 한 상태에서 싸다. 근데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니까 당연히 사야 된다. 이런 논리고요. 10%, 10% 이렇게 빠르게는 안 샀으면 좋겠고, 혹시나 4월 전기차 판매량이 안 좋게 나오면 전기차 섹터가 한 번은 좀 조정을 이뤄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그 조정 절대 얘네들이 미래 성장이 저해가 돼서 그런 건 아니니까 떨어지면 잡아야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10%, 10%, 20, 20, 40 이렇게 초기에는 좀 천천히 잡다가 마지막에 많이 잡는 형식으로 해서 투자하면 좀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피앤이솔루션도 이렇게 지금 분석해봤고요. 17,500원이라고 할 때 34% 정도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18,600원이면 40%고요. 제가 매우 보수적으로 잡았는데 대략 그냥 때려 맞추면 60%도 갈 수 있다. 이런 것들 한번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손실 가능성은 제가 워낙 보수적으로 잡았는데 이 수치도 지금 미달하니까 중정도. 왜냐? 저는 장기 투자했을 때 손실 볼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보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이 4월에 전기차 섹터 전체적으로 좀 조정이 일어나면서 잠시 좀 하락을 맞을 수는 있기 때문에 중정도 좋습니다. 손실 가능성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르시는 점 있으시면 여전히 카카오톡 오픈 채팅 열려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고 댓글로 문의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